앵그리머? 뺄까 그 라면? 아니 질란 면 사나? 너 길쭉하고 날씬한 거먹 뭐. 길쭉하고 날씬한 길쭉하고 거 살고 날씬. <laughs> 야지야그 흠집 흠은 많아 아, 그우리이상이야 미만, 미만한 거아거아니야 짧다 너무아이 약간 거 대중소야? 니까너 <laughs> 어. 오늘, 그러니까, 오늘 뻤으면 좋겠다 너무 춥네. 아! 뭐. 이게 뭐 하는 코라지야 춥다! 저 그런 거 아니야? 살려! 야, 살려! 어, 일본 한다. 살려! 요니언다 <목>, 한다. 그거 하나 섞어서 안 뜨지 않을거아야아아나 안에 습기 차서 그래. 결국은. 결국은. 내가 여기 고거지왜 하고 있어? 돈 내고 와가지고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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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돈. 주인집. <laughs> <나, 저기 있지. 웃음> 불만만 있지 말고. 불만 있으면 돼. 우리 <laughs> 파이어. 이렇게 하는게 맞아? <laughs> 이게 맞아? <laughs> 아 진짜 최악이다 살짝 더러운데? <laughs> 더러운게 그거지 어. 아 근데 진짜 내거 습기가 있나보다 니꺼 네 보니까 진짜 깨끗하네 니꺼 네좀 있더라 아, 이거 바꿔야 돼 아, 이... <laughs> 다도 김란 선생 다야? 제, 더 끓여, 더 끓여. 상 아니야? 상이퍼 주고 해. 아, 하지 마. 싫어. 알겠어. 안녕. <laughs> 아니 해, 빨리 지나고 가고. 지나고 가고. 아그로 까그로. 안녕. 이약하 하나니 아, 예쁘다. 오 지금 지금 딱 좋아. 오케이 시작. 깨깨 깨러 기타 깨깨 깨러 기타 뒤지 깨까 까라라라. 요호. 동시에 동시. 에 하나 둘셋 넷.